네, 여러분은 남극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귀여운 펭귄? 아니면 남극의 과학기지? 끝없이 펼쳐진 얼음? 지구상 가장 춥고 인간의 발길이 닿기 어려운 외딴 대륙 남극. 수많은 과학자들이 남극의 비밀을 연구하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그 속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우리가 알지 못했던 놀랍고 미스테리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지금 남극에서 발견된 미스터리한 일들은 자연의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외계에서 온 누군가가 남긴 흔적일까요? 무더운 여름을 맞이해서 과학이라는 주제를 한 스푼 덜어내고 오늘은 남극에서 실제로 관측된 기묘한 지형과 이상한 소리에 관한 미스터리하고 또 우리의 등골을 오싹하게 할 시원한 남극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이렇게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구상 가장 외딴 곳이죠. 극한의 추위와 얼음으로 뒤덮인 남극 한복판에 거대한 피라미드가 존재한다 라고 말이죠. 상상만으로도 소름 끼치는 이야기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실제로 2012년 전 세계 언론과 학계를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큰 주목을 받았던 사건입니다. 2016년 인터넷에서 일부 위성 사진에서 마치 피라미드처럼 보이는 남극의 산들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일부 언론에서는 남극에서 이집트보다 더 거대한 피라미드가 발견됐다라는 주장을 내놓기도 했죠. 사람들은 믿기 어려운 이 소식에 당황했고 전 세계는 즉시 큰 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피라미드란 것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문명의 증거이고 인류의 존재를 증명하는 역사적인 상징물이기 때문이죠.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피라미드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집트의 기자 피라미드가 있죠. 또 멕시코에도 있습니다. 테오티와칸이라는 피라미드, 수단의 메로에 피라미드, 심지어 최근 화제가 된 보스니아의 피라미드까지 지구 곳곳에서 수많은 피라미드가 발견되고 있지만 이 모두는 분명히 사람이 만든 인공물로서 인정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극에서 발견된 이 피라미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 믿기 어려운 발견 앞에 과학계는 즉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지구 시스템 과학을 연구하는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에릭 리그노 교수는 단호하게 주장했습니다. 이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피라미드가 아닙니다. 단순히 지각 변동과 또 오랜 세월의 풍화작용 이런 것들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산일 뿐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자연적인 풍화랑 침식작용으로 인해서 피라미드 모양의 산들이 종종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리그노 교수의 주장에 강력히 반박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위성사진으로 확인한 피라미드의 형태와 지형적 특성을 근거로 주장했습니다. 이 피라미드들이 위치한 지역은 산악지대나 바위산이 아니라 완전히 평탄한 평원지역이다. 심지어 세 개의 피라미드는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놓여있다. 어떤 자연현상이 이렇게 완벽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근 이러한 일부 음모론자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25년 1월에 과학 매체 라이브 사이언스는 남극 피라미드가 낮에 흘렀던 물과 눈이 표면을 깎는 침식작용을 거쳤을 것이라고 했죠.
게다가 고대 문명의 흔적이 남극에 존재할 가능성은 과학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현재 인류의 기원은 약 300만 년 전이죠. 남극이 온난한 열대 기후였던 시기는 약 1500만 년 전이니까요. 하지만 이러한 과학적 사실에도 불구하고 일부 음모론자들은 만약 인간이 만들지 않았다면 다른 존재가 만든 것은 아닐까라며 외계 문명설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연구진이 남극에서 만난 빙하만 하더라도 불규칙한 자연의 모습 그대로였기 때문에 이런 궁금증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남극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사람들의 상상력과 궁금증을 자극하고 때로는 사실과 추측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네, 여러분들께 묻겠습니다. 단순히 자연이 만든 우연한 작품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전혀 모르는 외계의 문명이 지구를 방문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일까요? 우리는 과학과 지성으로 정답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연이라기엔 너무나 정교한 자연의 작품에 우리의 의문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네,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남극의 얼음 아래에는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죠. 그 과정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려왔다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극의 여러 과학기지들은 오랜 시간 동안 얼음을 깊이 파고들면서 지구의 기후변화 기록을 연구해왔습니다. 특수한 드릴을 이용해서 이 수백 미터 아래에 빙하 코어를 채취하는 과정 중에 한 연구원이 작은 실험을 시도했다고 전해집니다. 얼음 구멍 속으로 얼음 조각을 떨어뜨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호기심 가득한 질문이었지만 그 누구도 이 간단한 실험이 상상도 못할 미스터리한 일로 이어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얼음 조각을 떨어뜨리자마자 연구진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얼음 속 깊숙한 곳에서 이전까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기이한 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마치 우주선을 타고 수많은 암석과 소행성 사이를 통과하듯 신비롭고도 불가사의한 소리였죠. 처음엔 높은 음으로 시작해서 마치 우주의 심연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점점 낮은 음으로 변화했습니다. 마치 뿅뿅 하는 레이저 총을 쏘는 소리와 비슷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소리는 실제로 존재하는 현상이며 도플러 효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는 파동이 관찰자의 위치에 따라 다르게 들릴 수 있다는 물리학적인 원리입니다. 하지만 도플러 효과라는 과학적 원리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미스테리한 부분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남극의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얼음 아래 거대한 지하 호수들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인 것이 보스토크 호수 같은 곳입니다. 네, 이 호수는 지표에서 3.7km 아래에 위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극 얼음 깊숙이 위치한 이 거대한 지하 호수, 보스토크 호수는 1500만 년간 고립되어 왔습니다. 2012년 러시아 연구진은 호수에 도달해서 얼음 시료를 얻었고 이 과정에서 기이한 진동과 소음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리가 났던 그 얼음 아래에는 어떤 공간이 있고 어쩌면 보스토크 호수 같은 뭔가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점이 생긴 것이죠.
다만 이 역시 드릴의 공명작용이나 빙하 내부 압력 변화로 인한 것이라는 해석이 유력합니다. 우리도 곧 남극의 더 많은 비밀을 연구하고 또 남극 아래 숨겨진 빙저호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서 K루트를 통해 남극 내륙으로 향할 텐데, 우리 연구진들도 이런 미스터리한 현상에 놀랄지도 모를 일입니다. 남극에서 이 같은 과학적 미스터리 현상들이 나타나자 사람들은 계속해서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이 모든 현상들이 외계 문명과 관련된 것은 아닐까? 일부 UFO 연구가와 음모론자들은 남극을 외계 문명의 흔적이 숨겨진 마지막 미지의 땅이라고 주장하면서 남극의 미스터리를 외계 문명과 연관짓고 있습니다. 위성 사진 속에서 구조물처럼 보이는 얼음 지형이나 아니면 남극 근처 해역에서 포착된 정체불명의 생물에 대한 이야기가 온라인을 통해 회자되었죠. 남극은 지금도 지구에서 가장 미지의 공간 중 하나입니다. 완전히 얼음으로 덮여 있고 그 아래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지형, 생물, 지질 구조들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죠. 과학자들은 점점 더 깊이, 더 오래된 얼음을 연구하면서 지구의 기후, 환경, 그리고 과거에 대한 실마리를 하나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때때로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현상이 등장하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의 상상력과 궁금증이 더해져 다양한 가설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남극의 피라미드와 미스터리한 소리, 그리고 위성 사진으로 포착된 알 수 없는 구조물들과 생명체 목격담까지, 이 모든 사건이 단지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외계 문명이 지구를 방문했고 그들의 흔적이 남극의 얼음 아래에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전 세계 사람들은 궁금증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끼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외계 문명이 있다면 그들은 왜 하필 지구에서도 가장 춥고 외딴 남극을 선택했을까요? 이제 최종적인 질문을 다시 여러분께 던지겠습니다. 남극의 미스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극지괴담은 우리의 체감 온도를 낮춰줄 시원하고 오싹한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